안녕하세요. 소소한 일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 요즘 아이들 방학이라서 좀 정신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도 생각나는 것이 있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최근에 방학 중에 아이가 캠프를 가게 됐어요. 근데 그 캠프 마지막 날 부모들 앞에서 뭔가 하는 그런 활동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제 딴에는, 이건 또 제 딴이죠. 아이를 되게 힘을 주고 싶고 격려해주고 싶고 그 의도는 참 나쁘지 않았죠. 선한 의도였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거 하기 전에 아이가 많이 긴장했고 힘든 상황에 제가 불쑥 거길 찾아가서 아이 어깨를 두드리면서 아, 엄마가 응원할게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이는 그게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오면서 아, 자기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너무 많이 엄마가 갑자기 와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웠고 그래서 많이 망친 것 같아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처음에 생각할 때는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아, 아이의 마음을 이해해 보려고 막 노력을 했어요. 아, 아이가 너무 긴장하고 힘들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자기가 생각했던 것처럼 잘 안 되니까 뭐 엄마 핑계를 대나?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생각했어요. 근데 어, 큰아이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자기도 사실 그렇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어떤 순간 앞에 너무 긴장되고 혼자 되게 집중할 시간도 필요하고 그 상황 자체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또 나를 응원해 준다고 하더라도 그 응원 같은 거는 이제 끝나고 나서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전에 하면 더 그 부담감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더 이게 커진다고. 아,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알게 됐어요. 아, 그래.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로 엄마 아빠가 하더라도 아이에게 그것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거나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이에게 질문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미리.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이가 그 전에 캠프 가기 전에 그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은근슬쩍 이제 한마디, 아, 엄마 그때 그냥 어, 아, 안 와도 돼요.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게 이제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던 거죠. 근데 아이는 사실 그냥 하는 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나름대로 자기를 표현한 거고 그것을 어, 드러낸 거더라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는 이제, 아, 최근에는 아니지만 항상 제가 많이 은근슬쩍, 그러니까 너무 진지하게 묻지 않고 은근슬쩍 묻는 것 중에 뭐 밥 먹다가 아니면 뭐 차로 이동하다가 아니면 뭐 놀면서 이렇게 있다가 묻는 것 중에 누구야 너는 어떨 때 좀 행복을 느껴? 요즘에 어떨 때 너는 신이 나? 어, 기분이 좋아? 뭐 이런 거를 가끔 물어보거든요. 너무 진지하게 물어보지 않고. 그럼 아이들이 이제 이따가 줄줄 얘기를 해요. 둘째 같은 경우는 어, 나는 맛있는 초밥 같은 거 먹을 때, 엄마가 맛있는 거를 내가 좋아하는 걸 해줬을 때, 그런 얘기를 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 중에 아, 얘는 봉사를 좋아하는구나. 아니면 마우스 같은 거를 최근에 선물 받고 되게 좋아했는데 그 기다리는 순간, 그리고 엄마가 허락을 해줘서 또 사기로 한 그 순간, 주문하는 순간, 또 받아서 사용하는 순간. 아, 그래서 얘는 선물을 좋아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또 막내 같은 경우는 만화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이가 그때 되게 어제도 그런데 오늘 만화책을 빌리러 가는 날인데 도서관에 가기 전날을 너무너무 좋고 어제 밤에도 막 아이가 웃음이 너무 끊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 나 왜 이렇게 행복하지? 나 왜 이렇게 <laughs> 행복하지? 그때 이제 제가 물어본 거죠. 어, 어떤 게 그렇게 행복해? 그러면 아, 내일 내가 좋아하는 만화책 그 다음 시리즈를 읽을 수 있어. 뭐 그 얘기도 하고 또 막내 같은 경우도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빠랑 최근에 롯데월드를 갔는데 그때 이제 그 가기 전날부터 가서의 그 시간들이 아이들에게, 아이에게는 힐링이 되고 기쁨이 됐던 거죠. 함께하는 시간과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만화책, 어, 그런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좋아했고요. 그리고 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생이 되다 보니까 산에 같은 데를 잘 못 갔어요. 시간 여유도 없었지만 마음의 여유도 없다 보니까 좀 피곤하고 쉬고 싶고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연휴 기간이 길면서 수원화성을 다녀왔는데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힐링이 어, 되고 또 그것을 이제 저랑 같이 걸으면서 막 역사 얘기를 하고 저는 <laughs> 이제 가이드를 받은 거죠. 아들에게. 그러면서 그 시간 한 두 시간 정도를 돌아다니면서 아이가 충분히 이야기해주고 이야기하고 저는 이야기 들으면서 하는 그 시간. 아이는 그 설명하는 시간 자체에 행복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행복을 느끼는 것 중에 걷는 것과 자기가 말하는 것이 해당이 된대요. 아이도 그때 힐링이 되고 또 그 힘으로 또 와가지고 공부도 하고 또 뭔가 전환도 되고 하는 거잖아요. 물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크게 이제 좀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신앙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걸 제가 좋아했어요. 지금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 그게 저에겐 되게 우선이었거든요. 일 순위로. 그리고 뭐 공부라, 공부나 뭐 건강 그런 것들, 예, 그런 것도 이제 비슷비슷하죠. 순위를 매기기가 비슷하, 비슷비슷한데 저에게는 일단 그 신앙적인 부분이 좀, 어, 적지 않았어요. 컸는데 아이들이 항상 교회에 또 즐겁게 다녔고 별로 이렇게 권유하거나 그런 거 없이도 항상 그 시간을 아이들이 일단 첫째랑 셋째 같은 경우는 지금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다른 것들을 내려놓고라도 이제 교회에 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자발적으로 있거든요.
힐링이 된다고 하고. 근데 이제 둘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코로나도 있었고 사춘기다 보니까 최근에 귀찮아하는 마음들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믿음도 없다 보니까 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제가 그래서 이제 권유를, 말이 권유인데 계속 얘기를 한 거죠. 잔소리처럼. 근데 이제 남편이 그 얘기를, 그걸 보면서 또 아이의 그런 의견이나 생각을 너무 존중을 안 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을 때 처음에는 발끈을 했지만, 아, 맞아. 내가 너무 내 의사대로 아이를 이끌려고 했던 생각이 들더라고요. 묵묵히 어, 기다려주고 기도하면서 어, 아이가 스스로 갈 수 있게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내 마음이, 내 욕심 그런 것들이 앞서다 보니까 아이에게 너무 강압적으로 하게 되고 너무 지긋지긋하게 어, 잔소리처럼 하게 됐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그거는 어, 어떤 다른 것보다는 나의 욕심이 좀 커, 크구나. 아무리 그게 어, 내가 이제 바라는 거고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바라는 거지만 방법적인 부분이 제가 좀 실수가 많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최근에는 이제 기다리는 그쪽으로 방향을 많이 틀었거든요. 어, 아이를 사랑하지만 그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중에서 또 아이를 뭐 보살피는 것, 아이를 격려하는 것 그런 것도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아이를 신앙으로 인도하는 것도 저는 좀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그 방법적인 부분 또한 또 아이가 정말 원하는 방식, 또 아이가 사랑을 느끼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됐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내려놓는 것을 어, 지금은 하고 또 아이를 어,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 아이가 어, 그런 뭐 교회를 잘 안 가려고 하더라도 아이를 그대로 어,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기다려주고 받아주고 그런 것들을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네. 언니 story mom입니다.